아, 안 해도 돼요.
뭐가?
머리만 더 꺼내면 안 돼요.
응? 돈?
응.
응, 그거 하나만 가지고 노는 거야, 이래는.
네. 거기 가지 가지고.
이래 엄마 책 밟지 말라고 했지? 책 밟으면 미끄러워서 꽝 넘어져. 일로 와.
이, 이가 바로 정하는 거예요.
발로 정리하는 거 아니고 손으로 정리해야지.
이가 이렇게 정하는 거예요.
<laughs> 누가 뽕했어?
네가.
<laughs> 뽕했어?
이가 번개.
응, 이래가 뽕했어.
딩동댕. 넘어지네.
넘어져.
자꾸 넘어지네.
봐봐, 자꾸 넘어지려고 하지. 책 정리해야 돼, 안 해야 돼? 어?
이 건이 알아요.
정리해야 돼? 정리해, 그러면.
아, 네. 네. 또 해봐, 이래야. 아.
그래 해야겠어.
콩콩. 음.
그래, 병원 끝나고 거야 아니면 나가 나갈 거야 밖에?
밖에 나올 거야.
밖에 나갈래?
아, 또, 또요. 밖에 밖에 선생님 따라가요.
선생님 따라갈 거야? 그럼 엄마는 엄마는 여기 있고? 엄마 혼자 여기 있어? 엄마 심심하잖아.
엄마 괜찮아, 나가.
음, 나와요.
아빠랑 같이 나가자. 미안하다.
응.
성공. 엘리베이터 누르세요. 내려가는 거 누르세요. 여기. 여기 엘리베이터 내려가는 거 누르세요. 여기 가요?
성공.
안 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다시 다시 세게.
다시 잘했어요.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이제 노래 불러야지. 아, 사랑하는 아빠.